안녕하세요. 저는 누아헤어를 운영하고 있는 숏 컷 전문 디자이너 허준입니다. 일본이나 영국, 국내 여러 가지 커트 교육 기관에서 커트 교육을 받았는데 해외와 달리 한국은 숏컷이라는 커트 자체가 많이 친숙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숏컷이 제일 자신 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숏컷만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흔히들 숏컷은 어려운 커트라고 생각되는데 실상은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연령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숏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어려울 수 있는데 숏컷은 모질이 너무 가늘다면 뿌리 볼륨 펌을 더 많이 추천해드리고 곱슬이 있는 모발에는 볼륨 매직이나 롤 스트레이트 같이 곱슬을 펴질 수 있는 시술을 많이 추천하곤 합니다. 간혹 커트를 하다 보면 모발이 두껍고 억센 고객님들이 있는데 그럴 땐 연화를 통해서 조금 더 모발을 부드럽게 유화시켜주는 작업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손상도라고 생각합니다. 숏컷은 리턴 주기가 짧기 때문에 시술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모발의 손상도가 중첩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아윤채 리플로우라는 제품을 선택하게 됐고 사용하는 디자이너 입장에서 정말 편리하다고 느꼈습니다. 재현성도 좋고 손상도도 많이 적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리턴했을 때도 고객님들이 손질하기 너무 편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제가 긴 시간 동안 공부하면서 얻어냈던 노하우나 정보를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숏컷을 어렵다고 생각하는 헤어 디자이너들이 많기 때문에 숏컷에 대한 모든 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숏컷 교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작은 바람이 하나 있다면 길을 다닐 때 숏컷 고객님들이 더 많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